영식님 저보다 한 살 형이에요. 84. 여러분 저는 영식님 오늘 자기소개 들어보니까 나는 오히려 호감 들던데. 남자라서 그런가? 병약 그 자체래. 근데 이게 여러분 직업이 그래서 그래. 직업병이야, 직업병. 영수님도 취미가 프라모델 만드는 거잖아. 영수님 병약한 거 봐봐. 집에서 이렇게 많이 일하고 회사에서 일 많이 하고 이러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면역력도 약해지고 밖에 잘 안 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병약한 게 기본 옵션이야. 이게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너무 이해가 됐어. 그래가지고 여자분들이 봤을 때는 남자답지도 못하고 어우 저 뭐 내가 때려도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아 약간 이래가지고 남자답지 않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저도 똑같이 이제 집돌이고 밖에 잘 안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영식님 보는데 딱 너무 친밀감 느껴지고 이해가 되더라고. 영식님은 여러분 고대 물리학과 나왔습니다. 똑똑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직장은 게임 회사 게임 기획자래요. 직장이랑 거주지가 모두 판교에 있다고 합니다. 영식님 정도 나이에 게임 회사 다니고 그러면은 돈 잘 벌걸요? 연봉 한 2억 정도 되지 않을까? 아, 연봉 2억까지는 안 돼요? 아무튼 1억은 훨씬 넘을 거 아니야. 아무튼 돈도 잘 버시고 나대지 않고 조용조용하고 나는 좀 이런 스타일 좋더라고. 내 스타일이야. 너무 집돌이처럼 살아가지고 본인을 바꿔보자 싶어가지고 나는솔로 출연해서 나왔대요. 개발자랑 기획자랑 차이 많이 나요? 그래도 잘 벌겠지 뭐. 1억 이상 벌겠지. 왜냐면 나이가 41살이잖아. 게임 회사에서 41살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오랜 기간 근무하고 하다 보면은 돈 잘 벌겠죠. 연애는 8, 9년 전에 하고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착해 보이는데 우울해 보인다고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나이 다시 넣으면 다 우울해져요. 동물도 여러분 제때 짝짓기 못하는 애들은 다 뭔가 애들이 다운되어 있어. 동물도. 사람은 오죽하겠습니까? 남자들이 이제 나이가 이제 40이 넘어가면은 우중충해져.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나쁘게 보시면 안 돼요. 탁형님은 안 우울해 보여? 난 갔다 왔으니까. 아무튼 저는 영식님 자기소개 듣고 더 호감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식님이 2년 전에 첫인상 불렀으면 이렇게 안 불렀어. 근데 지금 이제 나이가 40대 초반 돼가지고 첫인상 부르니까 진짜 무슨 장송곡 같았잖아. 어쩔 수 없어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제 라이브 보시는 분들 주 연령층이 30대 초중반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몰라. 여러분들도 이제 나이 40 넘어봐라. 뭘 불러도 슬퍼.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영식님이 여자를 안 만난 지 8, 9년 됐잖아. 여러분들도 여자분들은 남자를 8, 9년 동안 안 만나보고 남자분들은 여자를 8, 9년 동안 안 만나봐. 슬퍼져. 사람이 우중충해져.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8, 9년을 솔로로 지냈으면은 좀 사람이 우울해질 수밖에 없지 뭐. 그래서 저는 이해가 돼요.